너무 아파요? 아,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야, 환자분이에요. 정교하게 파보도록 할게요. 아파요? 어금니 쪽에 치석이 많으시네요. 여기 양치할 때 꼼꼼히 해주세요. 여기는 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잖아요. 그때마다 예약 잡아주시고 조심히 가세요. 안녕. 다음 예약 때 봬요. 어서오세요. 네, 거기 편하게 앉으시고 환자분 성함 알려주세요. 어제 예약하신 분 맞으신가요? 검진 받으시려고 예약하셨죠? 하도 안 받은 지 오래되셨다고. 잇몸에서 피도 나요? 그래요. 그러면은 제가 검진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검진을 해볼 건데, 치과라는 곳이 사람들이 되게 다 무서워해요. 그죠? 네, 겁먹지 마시고 환자분이 그때 스케일링 받고 가셔서 관리만 잘 하셨으면은 전혀 아플 거 없으니까, 만약에 관리를 잘 안 하셨다면은, 어머, 만약에 관리를 잘 안 하셨다면 아프겠죠? 환자분 여기 이 좀 볼게요. 환자분 이를 좀 빼겠습니다. <laughs> 자, 아, 크게, 아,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야, 됐다. 환자분이에요. 보니까 이게 보기에는 이상이 없어도 또 자세히 보는 거랑은 또 다르거든요. 환자분이 어디가 아프시다고 하셨죠? 이 어금니 쪽? 여기랑 이쪽이요? 위에? 그러면 여기에 아마 치석이 많이 껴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제가 건들면 아픈가요? 너무 아파요? 그러면 제가 환자분 치아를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보여요? 환자분도 같이 보면서, 이게 환자분 치아잖아요? 여기가 썩진 않았는데 치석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여기 같은 경우도 조금씩 치석이 있고, 여기는 이쪽 어금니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깨끗하네요. 밑에도 볼까요? 너무 크게 벌려서 아프시죠? <laughs> 여기 밑에는 네, 여기도, 아, 여기가 아프시다고 하셨죠? 여기. 여기가 보니까 여기도 치석이 굉장히 많이 껴있어요. 스케일링 받으시고 관리를 제대로 안 하셨군요. 맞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 밑에도 안쪽도 꼼꼼히 닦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이쪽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괜찮은 편이에요. 제가 환자분 치아에 치석 좀 오늘 전체적으로 제거를 해드릴까 하는데 어떠세요? 치석 제거 받으시고 집에서도 꼼꼼히 관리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치석 제거 도와드릴게요.
무서우시다고요? 겁먹으실 거 없어요. 제가 베테랑이기 때문에 아프다고 한 사람이 없었어요. 제가 환자분 치아 전체적으로 한번 건드려 볼게요. 자, 아프신 곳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아파요? 아파요? 네, 계속 말씀해 주세요. 여기는. 좋아요. 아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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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환자분 치석을 제거해 드릴 건데, 만약에 너무 아프다 싶으시면은 손 들어주세요. 네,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환자분도 본인의 이를 잘 볼 수 있게 제가 이렇게 하고 파드릴게요. 여기 아프세요? 어금니 쪽에 치석이 많으시네요. 여기 양치할 때 꼼꼼히 해주세요. 신경 써서.
는 얼추 된 것 같아요. 제가 위에도 여기 위에가 좀 심각하기 때문에 여기 보이세요? 여기가 좀 심각해갖고 좀 더 정교하게 파보도록 할게요.
환자분, 주무세요. 일어나세요. 어때요? 깨끗해졌죠? 환자분 치아가 굉장히 깨끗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껴드릴게요. 어떻게 안 아팠죠? 잠드신 거 보니까 하나도 안 아프셨던 것 같아요. 그럼 제가 환자분 치아 다시 껴드릴게요. 자, 아, 크게 하시고, 크게 아, 옳지, 좋아요. 하나, 둘, 셋. 자, 좋아요. 이번에 치석 제거 환자분 받으신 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기랑 보자. 여기 밑에가 이 위쪽, 특히 이 위쪽 있잖아요. 양치질 제대로 해주시고 다음에 또 이렇게 치석 많이 쌓여 있으면은 아주 아프게 할 거예요. <laughs> 아셨죠? 그러니까 관리 잘 하시고 치아가 건강해야 좋은 거예요. 그쵸? 네, 좋아요. 그러면은 치석 제거 받으시느라 수고 정말 많으셨고, 저희가 검진 같은 경우는 수시로 연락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때마다 예약 잡아주시고 꼬박꼬박 나와서 치아 상태 제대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안녕. 다음 예약 때 봬요.